적이 미쳐나 적이 학살 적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괜찮아. 사 대 오는 이기지 말란 법 있냐? 이기면 돼, 이런 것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금 플레 삼 영포예요. 근데 욕심을 부려야 돼. 야, 씨, 진짜 사 일밖에 안 남아가지고 사 일 만에 플레 삼에서 다이아까지? 아찔하네. 제드. 아, 또 담배 좀, 씨. 담배 좀, 좀 제때제때 피고 와, 필 거면. 야, 아찔하다. 진짜 제일 극혐이야. 나 저런 게 제일 싫어. 오지 마라, 다시 하게 하게. 야, 일 분 사십 초 동안 라인 복귀 안 했으면 다시 하게 해야지. 인간적으로. 아, 안 온다. 아, 왔다. 와, 이 분에 와? 그래. 와가지고 잘하면 상관없어. 근데 못하면 좀 많이 화나긴 할 거야. 짜잔. 짜라짜라짜짜짜. 아, 영 귀찮다. 이 원거리 챔프들은 이래서 귀찮아. 아, 이걸 못 잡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주니까 신났네? 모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더블 킬.
어이구, 어이구, 날. 야, 이걸 모르가나 탓을 하냐? Bottom, 뭐, 모르가나 가기 전부터 개 터졌으면서. 그래서 신경 쓰지 말고 난 내 게임을 하자. 어? 아, 이게 판정이 이렇게 돼? 신기하네. 끌려는 가되 죽진 않네요. 이러면은 끌려갈 때 궁 써도 되겠다. 나 저 판정을 몰라서 난 미리 궁을 눌렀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적이
야, 애들아, 왜 그러는 거야, 왜.
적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아, 이거 창 안 맞았으면은. 아, 됐다, 됐다. 우르곳은 그냥 유체화 있을 때마다 딸 수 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건 집 갔다 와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용도 뺏겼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만하자.
패배.
근데 보통 솔킬 세 번 따면 게임 이기지 않아요?
와, 룰루 무슨 컨셉충이냐 저거 대체? 룰루짱은 모험을 떠나는 것이에요. 구경하세요? 이게 다야? leash 안 해주고 저거 한 대 때리는 거? 타이밍이구나.
퍼스트 블러드.
와, 룰루짱 뭐야? 미친놈인가? 최악의 컨셉충이에요. 잘하지도 못해. 컨셉은 잡는데 게임도 못해요. 이거 이겨요 이거?
Surprise, motherfucker.
아니 아니 그냥 이건 내가 못했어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할 수 있다 홍순혁. 할 수 있어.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란 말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십 대 일? 이거보다 더한 게임도 많이 했어 진짜로. 이 정도 위기는 한두 번 겪어온 게 아니야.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차이야.
적이 미쳐나 적이 학살 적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괜찮아. 사 대 오는 이기지 말란 법 있냐? 이기면 돼 이런 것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깨달아요. 이젠 나와 같이 해요.
패배.
너니?
야, 이게 뭐냐? 이게 뭐야? <laughs> 이상형 월드컵이라고? <laughs>
적을 처치.
오가이 올라프가 bottom에서 욕먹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사일이 올 수 있겠다. 도망가. 사일 저기 있네? 라인 밀어. 다행이다. 이거 저 올라프만 킬 먹어가지고 올라프만 어떻게 하면 게임 이길 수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게 생존기인데 저거 쓰면은 잡지. 일단 top은 사 킬인데 요거 요거 미드가 또 털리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왜 서렌이야. 야, 진짜 너무한다. 야, 저 탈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판은 두 명 탈주하고 이번 판은 솔킬 네 번 따고 져야 돼? <laughs> 그럴 순 없지. 절대 못 지지. 절대 못 지지. 절대 못 져. 홍순혁은 이런 거에 무너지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너네도 무너지지 마. <gasps> 아, 다 왔네, 다 왔어. 무너지지 마. 딴 데 밀어, 얘들아. 괜찮아. 무너지지 말자, 친구들. 진짜 이길 수 있다, 진짜. 도망가.
Nope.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이거 버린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해? 왜 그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저 올라프 있으면 좀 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좀 빼! 왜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또 전체 채팅으로 시작했네. 어우, 좋아. 올라프 언젠가 유통기한 온다, 얘들아. 최후의 최후에는 우리가 웃으니까. 나이스, 한번 제압했다, 얘들아. 이거지! 올라프 또 제압해. 오카이. 좋아, 좋아, 좋아. 게임 비벼집니다, 비벼져. 오, 아. 아이고, 캐트라.
적이 미쳐 날뛰고
라인 대충 만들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아, 진짜.
적을 치료 적을 처치.
와, 존냐. 아, 나, 자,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종료하고 이제 또 빡게만 할게요. 폐관수련 간다.